황영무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남북함께 국민연합, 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신발열사 정창옥이 속한 그 단체의 사무총장입니다. 아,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혹시 기분이 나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문재인은 후레자식이냐, 문재인은 빨갱이 자식이냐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께서 자신의 책 운명이라는 책에 자신의 어머니 강한옥 여사가 거제도에서부터 부산까지 와서 계란을 떼어다가 계란 행상을 하며 자신을 키워주었다라고 자신의 형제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먹여 살렸다라는 내용을 그 책에 기록해 놨습니다. 저는 그 내용을 보고, 야, 문재인 대통령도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낸, 그리고 어, 그렇게 개천에서 용이 난 아주 훌륭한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개천에서 용이 난 훌륭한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그런 느낌이 갈 만한 그 주인공은 바로 강한옥 여사입니다. 강한옥 여사는 문재인 대통령을 키워주었는지 또는 낳아주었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그 강한옥 여사를 홀대한 것만은 명확합니다. 어떻게 홀대했죠? 강한옥 여사가 만 구십삼 세가 되어 돌아가셨을 당시에 강한옥 여사는 요양병원 육일병, 육인병실에서 대통령이, 대통령의 어머니라는 사실이 하나도 알려지지 않은, 그러니까 이 년 반이나 되는 요양원 생활 기간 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한 번도 와 보지 않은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 어머니가 살아계시는데 이 년 반 동안 한 번도 찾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평범한 보통 사람들처럼 어머님을 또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서 며칠이라도 안부를 모르면 이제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일 겁니다. 우리 평범한 보통 사람들은 자기 어머니를, 특히 아들들은 굉장히 안타까움을 가지고 어머니의 그, 어, 노구를, 그러니까 병환을, 그리고 어머니가 늙어가시는 것을 안타까워서 견디질 못하고 어떻게든지 좋은 것으로 잘 모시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육 인 병실에 이 년 반 동안 그 요양원 생활을 하는 동안 문재인 대통령, 아니 김정숙 여사, 아니면 그 아들 문준용이, 그 문준용의 또 댁, 이렇게 할머니가 병원에 있는데 이 년 반 동안 아무도 찾아가지 않았다? 이건 평범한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이 정도 되면 제가 문재인 대통령은 후레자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문재인 대통령은 양산이라는 곳에 천여 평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평범한 보통 사람은 가질 수 없는 정원이 딸린 멋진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양산의 대저택에 모신 것도 아니고 어디다 모셨냐? 막내 동생인, 막내 동생 여동생이 육, 어, 오 층짜리 엘리베이터도 없는 오 층짜리 연립주택에서 거기서 구십이 넘을 때까지 거기서 사셨다는 거예요. 아니, 아들이 대통령인데 어머니가 자기를 공부시키고 먹여 살리기 위해 그렇게 계란행상을 하며 고생고생해서 자기를 키워줬다는 그 어머니를 오 층짜리 엘리베이터도 없는 그 작은 그 허술한 그런 집에서 살다가 또 육 인 병실에서 이 년 반 동안 요양병원 생활을 하는 동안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다. 이건 정말 우리는 이런 놈들을 갖다가 이 후레자식, 이런 후레자식. 여러분, 후레자식이 뭐예요? 근본을 알 수 없는 놈이라는 뜻이죠. 누구 자식인지, 그 엄마가 누구한테 그 씨를 받아왔는지 알 수 없는 놈을 바로 후레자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뼈대가 없는 놈, 어? 어디서 굴러먹다 왔는지 모르겠는 놈, 옛날에 이런 소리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자기 어머니의 인생을 돌봐주지 않은 문재인은 후레 자식이다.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한 겁니다. 혹시 기분 나쁘시면 이제 또 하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뭐냐 하면 생각해 보세요. 아니, 어, 요새 어, 문파 탈출한 어떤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문재인은 응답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또 윤활 스님이라는 분이 나타나셔서 내가 문재인의 아버지를 경남 영천에서 괴뢰군 장교 문재인 아버지 문용영을 사로잡은 당시의 학도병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왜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대꾸가 없죠? 아니, 우리가 어 이제 북한 가족들을 만나는 그런 에, 모임에서 몇 해 전 그 모임에서 그 문재인의 북한 이모라는 사람을 동영상으로 봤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하나 캡처해서 자세히 봤습니다. 우와, 어떻게 그렇게 문재인과 똑같이 생긴 분이 그 북한에 계셨는지, 그 이모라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엄마보다 더 문재인과 닮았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언니라는 강한옥은 그 이모하고 자매간인데도 하나도 같지가 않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이거 유전적으로 어? 씨 도둑질을 해왔나요? 도대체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비슷하지도 않습니다. 자, 엄마가 북한에 있다, 또 아버지가 북한 괴뢰군 출신이다 하는 이 이야기가 실제 사실이라면 문재인은 빨갱이 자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 빨갱이 자식이 맞을까요? 후레 자식이 맞을까요? 후레 자식이 맞을까요? 빨갱이 자식이 맞을까요? 다 맞아요? 이야, 백 점짜리입니다. 이야. 아니, 자, 생각해보세요. 평범한 보통 사람이 자기 새엄마가 자기를 그렇게, 어, 그렇게 계란 행상을 해가면서 자기 형제들을 키워주고 특히 문재인 본인을 키워줬다고 자기가 자기 책에다 썼어요. 그래놓고 구십이 넘은 노인을, 어? 그 엘리베이터도 없는 그 작은 집에서 살게 내버려두고, 또한 요양병원에 갔는데 돌아가실 때까지 한 번도 찾아뵈지 않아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또 직원들, 의사들 아무도 문재인 대통령의 어머니였는 줄 몰랐다는 거예요. 자, 낳아주지 않았더라도 키워준 엄마를 그렇게 홀대하는 놈이라면 이건 후레자식이 명확한 정답입니다. 또한 그 윤월 스님이나 심영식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문재인 당신의 어머니가 북한에 현재 살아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문재인 당신의 아버지를 내가 바로 영천 전투에서 사로잡은 학도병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는 메러디스 빅토리아 호를 타고 이제 북한에서 가까스로 도망쳐 나온 정말 어, 억울한, 그리고 우리 시대에 많은 그렇게 에, 탈북민들 같은 똑같은 입장에 있었다라고 왜 말 못합니까? 이 말을 못한다는 것은, 바로 응답을 못한다는 것은, 침묵하고 있다는 것은 바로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자, 빨갱이 아들 문재인, 후레 아들 후레 자식 문재인 몰아내자.
후레자
후레자식 문재인, 빨갱이 아들 문재인. 제 말이 틀렸다면 반박해 주세요. 이상입니다.
맞습니다. 아, 또 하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계속하세요.
예, 계속하면 안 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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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예.